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여주시가 공직사회의 적극행정 인식 확산을 위해 시청 대회의실에서 지난 이일 이백여 명의 공직자가 참석한 가운데 찾아가는 적극행정 사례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적극행정이란 공무원이 불합리한 규제를 개선하는 등 공공의 이익을 위해 창의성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행위입니다. 이번 교육은 적극행정 지원제도와 사례 교육을 통해 적극행정에 대한 공무원의 인식전환 및 공직사회 내 일하는 조직문화를 조성하고자 진행됐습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찾아가는 적극행정 사례 교육을 통해 공직자로서의 사명감과 자부심을 갖고 시민의 입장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적극행정을 해야 한다는 공직자들의 공감대를 이끌어냈으며, 향후 적극행정을 통해 시민의 편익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